이쪽 돌려봐. 다시. 다시 이쪽 돌려봐.
목이라서 너무 쉽게 느껴지나 봐요.
오케이.
운동을 많이 해서 근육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어.
자, 엮고 입고. 여기 잡으세요. 여기를 기점으로, 자, 이렇게, 이렇게, 이런 식으로. 좀 더. 됐죠? 이렇게. 여기가 가운데였는데 요만큼 옮겨진 거죠. 맞죠? 여기에요. 앉으세요. 자, 중심 앉으세요. 몸의 중심 뒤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자, 다시. 거기서 눌러봐요. 눌러지나?
아, 이렇게.
눌러져요? 아니, 거기서 눌러봐요. 눌러져요?
아니요.
안 눌러지지?
네.
뒤로 빼세요. 어깨, 요 어깨보다 몸이 항상 뒤로 가면서 앉은 거죠. 됐죠? 그 상태에서 팔은 앞으로 뻗으세요. 하나, 둘, 모으면서 하나 빼고, 둘 빼고, 앉으면서 하나 던져. 둘, 셋, 넷. 느낌? 좋아요? 하나, 둘, 셋. 앞으로 손끝에
손끝에.
꾹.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. 오케이? 집중. 손끝에 쭉 몰리는 느낌. 하나, 둘, 셋. 하나, 앉으면서 둘, 앉으면서 셋, 앉으면서 하나, 둘. 이렇게.